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이번 주 일요일이 토픽 시험이에요. 그래서 예상 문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은 52번입니다. 중급 친구들은 10분, 고급 친구들은 5분 타이머 맞춰놓고 문제 먼저 풀어본 후에 선생님 영상 계속 보기 바랍니다. 자, 타이머 맞추고 문제 보세요. 네, 풀었어요? <laughs> 안 쓰고 계속 영상 보는 친구들도 있죠? 안 돼요. 쓰고 난 후에 영상 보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예전에는 고구마 꽃이 100년에 한 번 피는 귀한 꽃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지구온난화로 인해 한국에서 자주 발견할 수 있게 되면서 더 이상 원래 고구마 꽃은 덥고 건조한 날씨인 아열대 기후에서만 피는 꽃이었지만 한국의 고온 현상이 계속되면서 전국에서 자, 볼게요. 더 이상 다음에 들어가야 되는 말 기역입니다. 자, 더 이상 하면은 뭐예요? 이제는 아니야 하는 의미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더 이상과 관계가 있는 앞에 문장 봐야 돼요. 그리고 여기 그러나도 큰 힌트가 되겠죠? 자, 고구마 꽃이 이게 주어가 되고요. 100년에 한 번 피는 귀한 꽃이라고 생각했다. 네, 요게 중요한 말이에요. 그리고 그러나니까 이제 뭐예요? 귀한 꽃이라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자주 발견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러면 귀한 꽃이 아니야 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겠죠? 더 이상 하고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귀한 꽃이 아니라고 귀한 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가 여러분 더 쉬울 것 같네요. 그렇게 써볼게요. 귀한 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해도 되고요. 귀한 꽃이라고 생각하지 않게 되었다. 이렇게 써도 될 것 같습니다. 귀한 꽃이라고까지 문제에 나와 있으면 더 쉬울 거고요. 근데 귀한 꽃이라고까지 주는 거는 너무 쉬우니까 아마 만약에 문제가 나온다면 더 이상까지는 주고 그 뒤를 빈칸으로 만드는 경우가 많이 있겠죠. 예전에는 고구마 꽃이 100년에 한 번 피는 귀한 꽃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힌트라고 했어요. 지구온난화로 인해 한국에서 자주 발견할 수 있게 되면서 더 이상 귀한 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귀한 꽃이라고 생각하지 않게 되었다. 그러면 귀하지 않은 꽃이 되었다 이렇게 말해도 되겠죠. 여기에다가 그 부정어를 넣으면 됩니다. 귀하지 않은 꽃이 되었다. 더 이상 귀하지 않은 꽃이 되었다. 이렇게 써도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귀한 거 아니야 라는 의미가 들어가면 점수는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조금 실수를 했더라도 마이너스가 있겠지만 0점은 아니고 부분 점수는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니은 계속 볼까요? 원래 고구마 꽃은 덥고 건조한 날씨인 아열대 기후에서만 피는 꽃이었지만 한국의 고온 현상이 계속되면서 전국에서, 여기도 지만이 있어요. 그쵸? 자, 원래 고구마 꽃은 덥고 건조한 날씨인 아열대 기후에서 에서 피다 동사 썼어요. 그럼 전국에서 피다라는 동사를 써도 되고, 그 다음에 에서 그 다음 발견하다 동사도 있네요. 발견하다도 괜찮아요. 그리고 뭐 보다도 괜찮겠죠? 네. 자, 여기에 아열대 기후에서만 피는 꽃이었지만 한국의 고온 현상이 계속되면서 전국에서 피는 꽃이 되었다. 또는 발견하는, 보는, 그 다음에 발견하는 꽃이 되었다, 보는 꽃이 되었다 해도 되고, 여기에다가 을 수 있다 문법 써도 됩니다. 그러면 을 수 있는 이렇게 되겠죠? 필 수 있는, 발견할 수 있는, 볼 수 있는 꽃이 되었다. 아니면 볼 수 있다, 발견할 수 있다, 뭐 핀다, 전국에서 피는 꽃이다. 이런 의미. 이제는 전국에서 다 볼 수 있어. 또 전국에서 다 펴, 전국에서 다 발견돼. 이런 말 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지금 첫 번째 기역에서는 뭐라고요? 이제 귀하지 않아 라는 말, 귀한 꽃이라고 생각했다. 요걸 가지고 기역은 만들어줘야 하고요. 그 다음에 피는 꽃이었지만 여기서는 고온 현상이 계속되면서 전국에서 핀다, 발견한다 요런 거 가지고 만들어주면 돼요. 자주 다 핀다, 발견할 수 있다, 흔하게 볼 수 있다. 이런 내용으로 니은을 쓰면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laughs> 여러분도 썼나요? 그렇게 썼다면 진짜 잘했고요. 아니라면 내가 왜 그 부분을 놓쳤는지 잘 생각하면서 진짜 토픽 시험에서는 그런 실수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52번 예상 문제로 여러분들 만나봤고요. 다음 시간에 53번 예상 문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녕.
한국에 대한 정보가 모두 있는 곳이 있다고요? 그게 어디예요? 네, 네이버 카페 한국어 놀이터 한이재미입니다.